안녕하십니까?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사찰 스토리텔러 권중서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복을 받고 또 다음 생에는 극락 가는 절이 있다면 정말 금상첨화죠. 이것이 바로 파주에 있는 보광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보광사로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주 보광사는 무수리 출신의 어머니 숙빈 최씨의 극락왕생을 위해서 영조대왕이 지은 능침사찰입니다. 숙빈 최씨는 숙종의 후궁이 되어 1694년 창덕궁 보경당에서 연잉궁을 낳죠. 그래서 49세 나이로 어머니가 돌아가자 효심이 깊었던 영조는 왕위에 오른 지 28년이 지난 1753년에 어머니의 묘를 소령원으로 추봉을 하고 인근에 있는 사찰 고령사를 보광사로 절 이름을 바꿔서 극락에 어머니가 머무르시기를 기원했습니다. 파주 보광사는 아들이 어머니를 위해 만든 사찰이라면 또 아들이 왕위에 오르기를 바라는 어머니 숙빈 최씨가 담양 용구사를 용흥사로 이름을 남몰래 살짝 바꿔서 아들이 용이 되기를 부처님 전에 바랐던 절이기도 합니다. 숙빈 최씨는 영조가 왕위에 오르는 것을 보지 못하고 죽었지만은 부처님 전에 빌었던 그 꿈은 이루어져서 조선 왕조에서 83세로 가장 오래 살고 가장 오랜 기간인 52년을 임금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영조가. 그런 그 어머니의 어떤 지극정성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있었죠.
근데 원래 보광사는 신라 진성여왕 8년 894년 도성국사가 창건을 하고 또 고려 때 원진국사와 무학대사가 중창을 했습니다. 그러나 임진왜란으로 이제 불타버리자 1622년 설미 덕인 스님이 재건을 했고 1740년에는 대웅전을 중수하고 만세루를 지었고 고려 말 고종이 등극하면서 또 대웅보전을 고쳐지었습니다. 이 대웅보전 안에는 들어가시면 가렴한 얼굴에 결가부좌한 삼세불은 1215년에 범민대사가 조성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중앙에 석가모니 부처님은 육계가 아주 쭉 이렇게 솟아오르는데 가운데 계주는 없고 정상계주만 남아있는 반면 좌측 약사여래와 우측 아미타불은 육계가 또 낮고 계주만 표현이 되어 있어서 좀 양식이 다른 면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이 삼세불 좌우에 서 있는 미륵보살과 제화갈라보살은 1633년 양주 회암사에 모시기 위해서 영색 등 5분의 스님에 인해서 조성이 되었었습니다. 사각형 얼굴에 화려한 또 보관을 쓰고 있어서 좀 특이하죠. 특히 이 파주 보광사는 대웅전에 천정 빛반자 그림을 이렇게 한번 쳐다보면 보광사는 불자들의 원을 이루어지는 곳이다라는 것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그림을 한번 볼까요? 신선이 유해라는 사람이 중국 사람입니다. 엽전으로 세 발 달린 두꺼비를 이렇게 희롱하는 것을 유해희섬이라는 그림인데, 이것은 재복을 상징하는 두꺼비와 금전을 이제 사람이 현실적으로 욕망을 이루는데 적합하죠. 그래서 이런 그림을 많이 그렸습니다. 특히 청나라 때 크게 유행을 해서 한국에서도 유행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세 발 달린 두꺼비는 세상 어느 곳이든지 데려다주는 신통력이 있습니다.
있어서 이 유해는 이 두꺼비와 항상 함께 다녔는데 이따금 이 두꺼비가 우물 속으로 도망을 가버립니다. 그러면 유해는 돈꾸러미를 이렇게 우물 속에 이렇게 넣어가지고 또 이 두꺼비를 잡아내서 또 타고 다녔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또한 그 옆에 보면 커다란 개의 등을 타고 여의를 손에 잡고 있는 신선의 모습이 있습니다. 이것은 과거에서 장원급제를 바라는 중생의 마음을 부처님께 발언하는 내용입니다. 개는 등이 딱딱한 껍질이 있어서 갑각이라고 하죠. 근데 이 갑자가 최상, 1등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장원급제를 의미를 하고, 또 개를 타고 있기 때문에 1등은 뭡니까? 따놓은 당상이죠. 또 한 손에는 여의를 들고 있어서 모든 일이 내 뜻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그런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 그림은 장원급제를 강력히 바라는 그 유생들의 마음을 또 읽을 수가 있죠. 또 한편에는 커다란 잉어를 탄 신선이 있는데, 잉어는 등용문을 나타내서 출세를 상징하죠. 그 옆에는 또 수염이 긴 새우를 탄 신선이 있습니다. 새우는 등이 휘어고 수염이 이렇게 길어서 바다에서 제일 나이 많은 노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자로 쓰면 해로를 해로로 또 읽어서 부부지간의 백년해로와 건강을 부처님 전에 기원하는 마음을 담고 있는 그림이기도 합니다. 이런 것을 종합해서 또 그린 그림이 그 옆에 한편에 있는데, 게와 새우, 물고기는 뭡니까? 알을 많이 낳죠. 그렇기 때문에 자식이 번창하고 또 장원급제하고 또 부부지간에 백년 해로를 해서 이 또 물고기처럼 자유스럽게 살고자 하는 바람을 나타내고 있어서 재밌습니다. 이렇게 중생의 욕심이 이렇게 많죠. 세상 일이 이렇게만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한번 이루어지도록 부처님 전에 빌어봐야죠.
자, 이뿐만 아니라 불자들이 원이 이루어지도록 천상의 악대가 나타났습니다. 그게 박을 치는 것을 신호로 맞춰서 부처님을 찬탄하는 연주가 막 진행되고, 동자는 연꽃을 머리에 이고 생황을 부고, 천녀는 북을 치고 또 춤을 치고, 또 한편에 보면 서양의 콘트라베이스보다 더 큰 비파를 또 타는 것이 있고, 또 동녀는 퉁소를 불고 연잎을 꺾어서 또 모자 위에 이 머리에 모자로 쓴 동자는 피리를 불고, 또 한편의 천녀는 영지를 부처님께 바치고 또 잘 익은 수박을 바치기도 하고, 그래서 흥에 겨운 이 천상의 여인들은 그 천의를 펄럭이면서 춤을 추는 모습들은 와, 부처님을 찬탄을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번은 또 별도로 달마대사가 바다를 건너는 장면은 이 나옵니다. 그 파초가 또 파초잎을 타고 가는데, 파초는 원래 허망하다, 진실하지 않다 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 넘실거리는 파도를 타면서 바다를 건너는데 달마대사가 눈은 부릅뜨고 입은 굳게 다물고 또 짧게 자른 이 검은 수염이 있고 머리는 헝클어진 머리지만은 뭡니까? 아주 막 뚝심 있게 직진심, 견성성불을 내가 너희들에게 전해주마 하는 그런 굳은 의지를 잘 표현한 이 그림도 있습니다. 또 그 한쪽 옆에 보면 휘어진 노송의 아름다움이 있고 소나무 잎과 굴피가 참 이쁩니다. 그런데 거기 휘어진 옆에 보면 용맹스러운 독수리가 날카로운 부리로 좌측을 이렇게 응시를 하고 있는데, 아, 그곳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오호, 작은 또 옆에 나뭇가지에 보면 둥지를 틀고 있는 새끼와 또 그 암컷이 있는데 그것을 지키려는 그런 모습을 이 용맹스러운 독수리가 지키고 있는 거죠. 참 이것을 보면 요즘 세태 부모 자식 간을 어떻게 서로 지키고 뭡니까? 같이 살고 하는 것을 좀 느껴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또 이 바깥에 나오면 대웅보전의 공포에는 수복이라는 글자가 공포마다 무수하게 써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고종의 만수무강을 부처님 전에 빌었습니다. 참 이런 표현 보면 왕도 오래 살고 싶어 했죠. 수복, 수복 해가지고 막 온 전각 전체가 수복으로 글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보광사는 영조대왕이 어머니를 향한 효심이 이 후대의 왕들에게까지도 이어져서 17세기 후반에 그려진 또 대웅보전 외벽 삼면에 있는데 빛바랜 다양한 불화들이 이 판벽으로 판벽에 그려져 있어서 상당히 특이하고 우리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대웅보전 먼저 뒷면부터 보죠. 동쪽 판벽에는 극락세계로 향하는 반야용선도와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모습을 그린 연화화생 장면이 이 다른 사찰에서는 볼 수 없는 그런 장면이라서 아주 특이합니다. 극락을 가려면 고통의 바다를 건너는 지혜배 반야용선을 타야 하죠. 보면 용선 앞머리에는 일로왕보살이 번을 들고 극락으로 길을 막 인도를 합니다. 또한 반야용선 꼬리에는 연화자의 안전지장보살은 육환장을 들고 중생을 구제해서 전부 다 반야용선에 승선을 시켰죠. 근데 이 용선 중앙에는 연잎으로 덮인 흰 보개 속에는 관음세지 양대보살이 아미타불을 탁 모시고 극락세계의 즐거움을 아미타불이 설하고 계십니다. 그 극락을 하는 불자들은 이미 극락의 세계에 도착했는지 이 반야용선에는 보이지 않습니다. 불설 관무량수경에 극락에 태어나는 사람은 상생상품은 지극정성으로 깊은 마음으로 불교를 믿고 이것을 중생에게 회향해야 되겠다는 발언을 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잠깐 사이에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곧바로 무생법인을 깨닫는다고 했습니다.
또 상품 중생에 태어나는 사람은 인과를 깊이 믿고 대승의 뜻을 알며 대승을 비방하지 않고 그런 사람은 극락세계 칠보연못에 태어나서 7일만이면 아뇩다라 삼약삼보리를 해서 깨달음의 경지를 얻게 된다고 했습니다. 또 상품 하생에 태어나는 사람 역시 인과를 믿고 대승법을 비방하지 않으며 곧 칠보연못에 왕생을 해서 7일 안에 부처님을 뵙게 되지만은 다시 21일이 지난 뒤에야 부처님의 음성을 듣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시방세계를 이분들은 두루 다니면서 모든 부처님을 공양하고 그 부처님의 깊은 법문을 듣고 나면 삼소겁이 지나서야 환희지에 오른다고 합니다. 또 중품 상생은 오계를 수지하고 팔재계를 지니며 오역을 짓지 않으면 극락세계에 왕생하게 되는데, 연꽃이 활짝 피면 사제를 찬탄하는 여러 음성들을 듣게 돼서 그 즉시 아라한과를 얻는다고 합니다. 또 중품 중생에 태어날 사람은 하루낮 하룻밤 동안에 팔재계를 지키고 또 삼위계, 구족계를 지키면서 극락세계에 태어나서 7일이 지나면 마침내 연꽃이 피고 그것이 그 안에 있으면서 반겁이 지나서 아라한과를 이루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중품 상생은 부모에게 효도하면 태어난 뒤 7일이 지나면 관음세지보살을 만나 법을 듣고 수다원과를 얻어서 일소겁이 지나면 아라한과를 얻는다고 합니다. 하품 상생은 목숨이 끝나려 할 때 선지식, 스님이죠, 을 만나서 대승 12부 경의 첫머리 이름을 듣고 나무아미타불 명호를 부르면 50억 겁의 동안에 생사에 지은 죄가 싹 사라지고 보배 연못에 태어나서 21일이 지나면 연꽃이 필 때 관음세지보살이 12부 경을 말해주게 되고, 또 이렇게 도를 구하는 마음을 내면 10소겁을 지나서 초지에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또 하품 중생은 온갖 죄업을 저질러서 마땅히 지옥에 떨어질 수밖에 없게 되지만은 그가 목숨을 끊어지려 할 때 선지식인 스님을 초청을 해서 아미타불의 10가지의 위신력과 신통력을 찬탄하는 법문을 들으면 80억 겁 동안의 생사의 죄를 소멸하게 되고 그 한 찰나에 연꽃 속에 태어나서 이제 왕생해서 육겁이 지나 연꽃이 피어날 때 관음세지의 보살의 대승경전을 듣고 무상의 도를 구하는 마음을 낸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품하생은 불성업과 오역과 십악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이 목숨이 끊어지려 할 때 선지식인 스님을 초청을 해서 염불을 스님이 가르치려 주려고 해도 고통이 너무 심해서 염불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때 스님은 나무아미타불을 불러라. 나무아미타불 10번을 부르면 극락세계에 태어난다라는 얘기를 해주게 돼서 딱 10번만 나무아미타불을 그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게 되면 그 공덕으로 일순간에 80억 겁에 지은 모든 생사의 죄가 소멸되고 한 찰나의 연꽃 속에 왕생을 해서 12대겁을 다 채우면 관음세지보살의 말씀을 듣고 환희해서 곧 보리심을 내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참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일이 그렇게 어렵지 않죠. 죽기 전에 나쁜 짓을 좀 덜 하더라도 나무아미타불 10번을 위해서 아미타불을 기억을 하면 극락세계에 태어난다고 경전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불설관무량수경을 생각하면서 보광사 연화화생도를 보면 나는 극락세계 구품 중에 어디에 태어날 것인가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대웅전 남쪽 판벽에는 중앙에 사자를 탄 문수동자가 있고 또 좌측에는 위태천이 또 우측에는 금강역사가 부처님을 외호하는 그림이 있습니다. 사자와 문수는 부처님의 지혜를 상징합니다.
판벽 가득히 커다란 사자는 큰 눈에 짙은 눈썹, 또 튀어나오는 코는 꼭 사람 닮았습니다. 근데 또 살짝 웃는 모습은 또 재밌어요. 그런데 이 커다란 네 개의 발은 커서 사자의 용맹성을 보여줍니다마는 이 긴 귀, 이거는 밑으로 쳐져 있고 또 군인처럼 철모를 쓴 것 같은 머리는 정말 좀 우스꽝스럽습니다. 사자를 탄 문수동자는 근데 대단히 작게 그려졌지만은 천의를 휘날리면서 연꽃을 들고 정말 지혜를 주려는 듯 아주 그 모습이 당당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좌측에 위태천, 이 화엄성중이죠. 불꽃 천의가 막 휘날리는데 가운데에 이제 깃털이 달린 투구를 쓰고 갑옷을 입고 긴 금강저를 옆으로 손을 이렇게 양손으로 잡고 집어 있어서 이 금강, 집금강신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모습은 중생들의 묵은 재해와 오랜 재앙을 없애주는 역할을 하기도 하죠. 신화엄경론의 집이라는 것은 계율을 지켜 범하지 않는 것을, 금강이라는 것은 진리에 부합해 무너지지 않는 것을, 또 그 지혜가 진리에 응하는 것을 신이라 해서 집금강신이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우측에 보면 금강 역사는 이 허리를 이렇게 뒤로 젖힌 자세로 천인을 휘날리고 억센 팔뚝으로 주먹을 막 꽉 잡고 한 손에는 금강저를 들고 있는 모습에서 아, 부처님을 외워야 되겠다라는 그런 이 힘이 느껴지죠. 또 대웅보전 북쪽 판벽에는 백이 관음도와 코끼리를 탄 보현동자가 있습니다. 먼저 좌측에 있는 백이관음도를 살펴보면 그 일렁이는 파도 위에 넓은 그 바위가 있는데 그 위에 흰 그 천을 쓴 사라를 쓰신 백이관음보살이 편안한 자세로 이렇게 내려다보며 있습니다. 그러면 옆에 있는 그 선재동자는 합장을 하고 이제 꿇어앉은 이제 그 법을 듣고 있는데 그 뒤에는 대나무가 쭉쭉 솟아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이 있죠. 세 명의 그 신중들이 힘써서 인도 남쪽 해안에 있는 보타라카산의 바위를 통째로 옮겨서 이곳 보광사에 갖다 놔버렸습니다. 허이, 이거는 뭐냐? 관세음보살이 항상 이 보광사에 머물러 계셔야 된다라는 그런 상징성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음보살은 오른손가락으로 이곳에 바위를 내려놓으라고 또 지시하는 그런 이 모습입니다. 그 참 이 중생, 한국 중생들은 대단하죠. 관세음보살, 인도에 있는 보타라카산에 있는 관세음보살님 안 오시면 어떻게 해요? 내가 모시러 가지 뭐 해서 그 발상의 전환입니다. 그 바위 전체를 귀신들로 하여금 들고 와서 이 파주 보광사에 갖다 놔버렸습니다. 이것은 그 관음신앙을 더욱 중생의 마음속에 살아있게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진 불화입니다. 그 옆에 보현동자가 또 코끼리를 타고 있는데, 자, 보현동자는 뭡니까? 부처님의 실천행을 상징합니다. 보현동자는 코끼리를 조련하는 그 봉우리를 잡고 있는데 그 코끼리는 6개의 상아가 난 커다란 코끼리가 이 길들여지는 모습이 아주 특이합니다. 이는 중생들이 아르마리에 매달리지 말고 실천행을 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공부만 해서 뭐해? 실천을 해야죠. 불교를 배워서 뭐해? 실천을 해야죠. 그래서 여래 10호에 보면 부처님은 장부를 길들이고 조련하는 분으로 다양한 방편으로 중생을 길들이기 때문에 조장부라고 했습니다. 이처럼 대웅보전 남쪽 북쪽 양 측면에 문수와 사자, 보현과 코끼리를 그린 것은 신화엄경론에 문수가 사자를 타는 것은 중생 속의 불성이 미혹을 끊어 완전한 지혜에 도달하였음을 밝히기 위해서 이렇게 사자가 문수가 사자를 타고 또 보현이 코끼리를 타는 것은 행위 질서가 있어서 위덕의 됨을 나타내기 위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불자들은 교리를 배워서 지혜로워야 하고 또 그 지혜를 실천에 옮겨야 됩니다. 보광사에 가면 꼭 하나 보고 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만세루 툇마루에 위에 이렇게 걸려있는 목어는 정말 멋진 조각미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목어의 머리는 용인데 그 용이는 입에는 여의주로 물고 이빨은 또 고르게 나왔지만 옆에는 송곳니가 길게 삐쳐나왔습니다. 또 눈은 부릅뜨고 또 뿔은 하얗게 이렇게 솟아올라서 용의 상서로움을 더해주고 있지만은, 근데 여러분들이 절대로 만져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용의 턱 밑에 이렇게 말려있는 두 개의 비늘, 이건 역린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건드리면 반드시 피해를 입는다고 합니다. 목어의 몸통은 물고기 형상인데 멋진 비늘과 등 지르러미 또 꼬리 지르러미는 커서 하늘로 올라갈 듯 힘이 넘칩니다. 목어는 부처님께 예불을 올리기 전에 사용되는 의식 장흥구입니다. 물속의 중생들에게 부처님의 음성을 들려준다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죠. 이 목어는 몸통이 비어있는 것은 스님들의 청빈한 삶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비어있음으로 울리는 영혼의 맑은 소리는 비움의 미학을 알려주려는 듯 산천을 쩌렁쩌렁하게 울려서 무소유의 삶을 일깨워주고 있습니다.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할 사찰 스토리텔러 권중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